유하, 선택은 못 받았지만 <laughs> 선택받은 자 이벤트는 굉장히 좀 괜찮더라고요. 훈련, 훈장 교환이라고 해가지고 예, 이것저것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 약간 예전에 술꽃 코인처럼 필드에서 오딘을 녹이면 이런 코인을 얻을 수 있는데 이런 걸로 아이템을 예, 교환할 수 있어요. 어, 뭐 인챈트 비밀 상자는 뭐야? 어, 뭐 이렇게 안에서 랜덤으로 나오는 건가? 아니면 패키지로 다 주는 건가? 그럴 리가 없겠죠. 칠백 개 교환인데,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네, 재련부터 <laughs> 시도했는데 다 실패했고요. 네, 재련 뭐 어, 겸사겸사 예, 사재련 하는 거 한번 더 도전을 해볼까 봐요. 계속 혼자서 실패한 영상만 찍다가 예, 그냥 실패하더라도 오늘 재련 한번 가봅시다. 지금 열일곱 개니까 일곱 개만 더 가면은 일곱 개. 근데 지금은 진짜 다이아를 저도 보시면은 한도가 남아있죠. 아직 벌써 예, 시간이 이렇게 흘렀는데. 근데 진, 진짜 파는 게 없어요. 아, 최근에 또 카드 하나 먹었는데 모닝스타 이거 먹었거든요. 근데 뭐 이런 카드들은 지금 이제 팔리질 않으니까. <laughs> 모닝스타. 아, 요거 먹었어요. 코볼트 모닝스타. 아, 요것도 먹었고 카드 먹고 있는데, 어, 뭔가 팔리지 않아서 뭐 저게 득템인가 싶기도 하고 나중에 다 안 팔리면 결국 컬렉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리고 제가 삼재련 성공하게 해줬던 거기로 갑시다. 프론테라 말고, 음, 페이온으로 가서 재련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카, 그거 카드 뽑기도 있어요, 오늘. 아, 진짜 오늘 정말 할 거 많았는데 생방으로 하, 제가 하는 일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체력 이슈가 좀 있어서 <laughs> 이렇게 영상으로 네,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재련을 하러 가볼까요? 사재련은 지금 뭐 그래봤자 세 번째 도전이고요. 하, 그래봤자 세 번째라고 하지만 저한테는 그래도 이게 좀 큰 도전인 것 같아요. 어, 최근에 재련을 거의 성공한 게 없어요. 방어구조차도 지금 계속 실패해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되는 거라서 요새 너무 스펙이 너무 좋아지셔가지고 정말 그 댓글에 티끌 모아 티끌이라고 약간 레벨 말고는 정말 티끌이 되어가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좀 시무룩합니다. 진짜 약간 여기가 고비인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그렇지만 그거를 결국 이겨내야 된다는 거. 가자! 는, 네, 뽕. <laughs> 다음에 기회가 또 있겠죠. 자, 이러면은 은하코인 뽑기까지 하고 오늘 컨텐츠 마무리 할게요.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죠. 아, 근데 뭔가 그런, 그러니까 돈, 그 뭔가 그 수정, 그러니까 뭐 가치 소모보다는 실패 그런 게 굉장히 좀 뼈가 아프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뼈가 아프다. 실패를 어찌됐건 해, 하는 거잖아요. 저렇게 함으로써. 그, 그 약간 그 느낌이 굉장히 뼈가 아픕니다. 음, 상점 가가지고. 아, 요거 구매할 수 있거든요. 잘하면은 하나 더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말 잘하면 두 개까지. 그래서 굉장히, 어, 어, 생각보다 원더 이 전생슬 콜라보 이벤트가 굉장히 괜찮았다. 랜덤인 것만 빼면 굉장히 혜자였다라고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어, 없는 카드 나왔으면 좋겠어요. 있는 카드면 좋은 카드 나오면 좋겠고, 없는 카드여도, 어, 뭐야? 얘를 또 뽑았네? 아, 그러면은 저는 슈나는 무조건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나중에 정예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팔십 제. 그래서 그러면 아까 제가 그 고렘 카드를, 아유, 장비를 분해하는 거 아니고 고렘 카드를 빼고 싶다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카드를 장착하고 싶다고. 장비 슬 카드를 장착하고 싶다고. 장비 슬롯 오픈을 하고 싶다고. 내게 맡겨.
액세서리 여기, 여기거든요. 고렘을 제거하고 슈나를 한번 넣어보고 한번 딜을, <clears throat> 딜을 확인하러 한번 가볼게요. 어, 죄송해요. 음, 목 상태가 여전히 안 <laughs> 물 한 모금 마시고. 아까 한 삼십오만 정도 나왔었거든요. 삼십오만 이상 나오면은 이대로 쓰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고렘이, 고렘이 쓰는 거고. 똑같이 중형 나무 인간으로 해가지고 가자! 제발 올라라! 딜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푸르가 켜져 있는 상태라서 지금은 올라가고 있고, 푸르가 꺼지기 시작하면 이제 또 딜이 내려가다가 또 올라가다 내려가다 하는 건데, 아까 삼십오만이었던 거에 비해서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닌가? 좀 딜이 막 뒤에는 훅훅 떨어지네요. 네, 또 한 번 켜지거든요. 이게 일 분으로 계산하면은 푸르가 두 번이 켜지기 때문에 그러면 또 딜이 올라가거든요.
조금 미세하게, 미세하게라고 하기에는 그래도 좀 오르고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삼십칠만. 카드 하나에 어느 정도 가치가 한 이만 정도 오르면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삼십칠만을 찍었다 다시 내려오고 있네요. 어찌됐건. 그래서 조금은 올랐으니까 이렇게 그냥 고렘을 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 게다가 중요한 거 여러분, 나중 가면은 그 정예 슬롯에 쟤네들을 넣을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보시면은 팔십 제 장비, 액세서리, 얘가 그 칠십 제고, 그 다음에 얘가 팔십 제군요. 보면은 요게 소켓 미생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제 생성해가지고 여기다 넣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팔십 렙이 되면은 카드를 저걸 쓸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아주 오늘은 뭐 재련은 실패했지만 카드 먹은 게 저는 지금 더 큰 것 같은 그런 느낌. 왜냐면은 전생승 카드는 지금밖에 얻을 수 없으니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laughs> 생방송도 조만간 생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